안녕하세요. 닥터 부자아빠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사연을 읽어보고요. 어, 상세하게 아, 지역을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기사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상반기 착공 아파트 작년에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다. 뭐 착공 아파트가 작년에 절반으로 줄어들었으니까요. 이 여파는 보통 한 삼 년 뒤, 뭐 빠르면 이 년 뒤에 공급량으로 나타나겠죠. 공급량이 어, 줄어들게 될 테니 집가격에 어, 영향을 줄 수 있다. 즉 상승 압력을 줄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뭐 갑자기 최근에 막 나오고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국 인허가 물량도 이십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이건 일 년 단위가 아니고요. 이십삼 년도는 이제 상반기 기준으로만 분석을 한 겁니다. 여튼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의 절반 정도 수준밖에는 되지가 않는다라고 통계 데이터에 나와 있고요. 이런 현상을 가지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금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공사 비용이 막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분양 수요도 위축이 되고 있고 이게 주택 공급의 속도가 느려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뭐 이런 언급을, 어, 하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기사들이, 어, 쏟아져 나오는 걸로 우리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기사인데 주택 공급 위축이다. 어, 이거는 이제 초기 비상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뭐 대응을 나설 것이다 라고, 어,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통상 주택은 착공 이후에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뒤, 그쵸? 공사 기간이 필요하니까요. 인허가 이후에는 뭐 삼 년보다는 사실 오 년 뒤에, 어, 공급이 이뤄지게 되죠. 뭐 이런 추세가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이 년, 삼 년 뒤 공급난이 올 수밖에 없고, 아마 그 시점에 금리까지 낮다라고 하면은 주택가격이 많이 상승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대응을 나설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이미 구멍이 뚫렸지 않습니까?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구멍을 메울 수는 없고요. 구멍이 더 커지는 거를 조금 줄여보겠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솔루션은 크게 두 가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삼 기 신도시의 일정을 좀 더 앞당기는 것과, 그리고 수도권의 정비 사업을 활성화해서 더 앞당기는 것, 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 이 부분은 실제로 삼 기 신도시는 삼 년 내에 공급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음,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특히 뭐 재개발이나, 어, 재건축 위주로 해서 뭐 정부 입장에서 어, 속도를 좀 빨리, 어, 허가를 빨리 내주게 되면은 속도가 좀 더 날 수는 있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미 구멍이 뚫려버린 거를 완벽하게, 어, 메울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어, 해봅니다.
어, 두 번째 좀 중요한 기사예요. 음, 역세권은 역부터 삼백오십 미터 서울시 개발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이미 사실은 계속 나왔던 얘기인데 이번에 이제 확정이 돼서 발표가 된 겁니다. 기존에는 역에서 한 이백오십 미터가 역세권이었는데요. 이거를 백 미터까지 늘려가지고, 어, 개발을 할 수 있게, 어, 됩니다. 그래서 개발의 가능성이 더 넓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사업 대상 지역도 확대했다. 재정비 촉진지구 내 존치관리구역이라는 데가 있죠. 존치관리구역은 개발이 안 되는 데인데 이런 구역이나 정비구역이 해제가 됐던 지역들도 사업 대상지가 다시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힌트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역들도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를, 어, 해볼 만합니다. 미아 뉴타운 안에 있는 지하철 사 호선 길음역이나 미아 사거리역과 가까운 존치관리구역은 앞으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가능해졌다. 어, 뿐만 아니라 이문 휘경 뉴타운 안에 지하철 이 호선 신이문역 그리고 외대앞 그리고 회기역 인근 존치관리구역에서도 사업이 진행될 수 있겠죠. 이와 관련해갖고 이제 삼 호선 일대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홍지역과 지하철 칠 호선 중화역 인근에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추가로 추진될 수 있다. 뭐 이런 지역들을 뭐, 어, 정비 사업을 좀 아시는 분들은 어떤 구역인지 이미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구역들을 미리 만약에 내가 소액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소자본으로 한번 검토를 해봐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힌트가 다 나와 있죠. 네. 오늘 이제 구독자, 어, 사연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부님. 삼십 대 초반 직장인입니다. 아직 미혼이며 결혼은, 어, 약 이 년 후쯤에 예정입니다. 미혼이고요. 결혼은 이 년 후쯤에 한다라고 하셨어요. 어, 현재는 이제 부모님 집에 거주 중이나 주택을 매수 후에 독립 및 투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주하면서 이제 투자를, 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직장의 위치는 이제 중구이나 매수 주택의 위치, 어, 위치죠, 위치. 위치는, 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연봉은 약 사천만 원이며 투자 가능한 자금은 약 일억 이내입니다. 아래 다섯 가지 정도가 제가 생각한 투자의 방향인데 검토 후 고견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어요. 음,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봤던 건 연소득하고요. 연소득이 사천만 원인 것, 그리고 현재 투자 가능한 자금이 일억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금이 만약에 좀 더 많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거주하고 투자를 조금 분리하면서 할 여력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가용 시드가 이제 일억이고 본인의 어떤 방향성도 보면은 독립을 생각을 하고 있고 거주하고 투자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방향성을 제가 베이스로 해가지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가지에 대한 의견을 이렇게 쭉 주셨는데, 음, 이제 다섯 번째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서울 신축 아파트 청약 시도는 사실 말 그대로 시도로 끝날 가능성이 사실은 조금 높아 보이고요. 그래서 청약을 생각하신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이 년 후쯤에 결혼을 할 거지 않습니까? 혼인신고는 바로 하는 경우가 잘 없다 보니까 그때 이제 배우자는 무주택자니까 무주택자 명의를 활용을 해서 뭐 청약을 하는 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개발 얘기를 하셨는데, 음, 엄밀히 따지면 용답동은 재개발은 아직 아니죠. 그리고 서울 재개발 지역 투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재개발 구역, 정비사업 구역의 투자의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어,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튼 이것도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우선순위 아닌 것 같고요. 그럼 아파트로 봤을 때 이게 세 개가 남아 있는데, 음, 사실은 일산은 중계동이나 상계동, 뭐 창동을 포함을 해서 그 지역보다는 입지가 좋다. 그리고 현재 직장의 위치나 거주하고 투자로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도 사실 우선순위는 높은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선택지는 한 두 가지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어, 현재 어떤 연봉에 대한 부분, 그리고 투자 가능한 자금이 일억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고려해 가지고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의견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 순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직장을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봤죠. 어차피 이제 거주하고 투자를 보셔야 되니까, 음, 대략적인 직장의 위치는 서울시 중구입니다. 그래서 우측, 어, 위쪽 지역을 조금 검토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산이라고 하는 지역은 사실은 뭐 갭 투자로만 보신 것 같은데 일억으로 뭐 갭 투자 물건을, 어, 괜찮은 걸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에서 좀 배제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일 번하고 이 번의 선택지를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정비사업, 뭐 재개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뭐 이 얘기는 제가 한 두 번, 세 번 영상을 찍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요런 얘기를 한번 했, 했었었죠. 제가 칠판으로 찍었었는데, 재개발 투자에는 우선순위가 있다. 우선순위가 있다. 첫 번째는 입주권이고, 두 번째는 사시가 난 거에서 관리 처분, 세 번째가 조합 설립이죠. 근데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사실 내 가용자금이 일억이다 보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거는 한 사 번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구역 지정이 임박해 있는 곳, 어, 서울시나 그런 구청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구역이 이미 나와 있는 고시가 된 구역이 있고, 뭐 어차피 거주를 할 거다라고 하면 토지거래 허가 구역도 있으니까 그런 지역은 이제 고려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투자로는 좀 제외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 사회 초년생이고 가용 시드가 많지 않다 보니까 안전하게 빠르게 자산을 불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고, 그럼 남은 거는 사 번의 선택지인데, 음, 사 번의 선택지가 있고 브이에스, 어, 제가 봤을 때는 서울의 아파트를 내가 산다라고 봤을 때는요, 서울의 아파트를 조금 더 우선해서 보시는 게, 어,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도 사실 이 영상에서, 어, 드렸었죠. 어, 지금은 사실은 주택이 본격적인 상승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도 이제 금리도 높다 보니까 좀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과거의 데이터나 제 경험상, 어, 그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런 정비사업구역, 특히 이런 초기 단계의 정비사업구역은 주택이 많이 과열이 됐을 때 그 후반부에 오르는 경향이, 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어, 구독자분의 사연의 방향성과는 우선순위가 좀 많이 낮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여튼 아파트를 우선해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첫 번째로 이제, 어, 선정을 하신 지역이 아마 이제 본인의 의견을 보통 주실 때 일 번이라고 하는 얘기는 가장 우선해서 좀 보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심리가 좀 깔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어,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서울특별시 성북구 돈암동 일대 보면은 요 아파트죠. 어, 한신 한진 아파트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뭐 많이 알려진 아파트죠. 대단지이고. 근데 금액적으로 보면은 사실은 오억 중반이 넘어갑니다. 현재 가장 작은 평형 방 두 개짜리 팔십일 제곱미터를 보더라도 오억 중반이 넘어가고 있고요. 어, 용적률이 사실은 뭐 한 이백칠십 퍼센트대, 이백 퍼센트대 후반이다 보니까 재건축은 매우 어려울 것 같고, 어, 리모델링 정도만 가능할 것 같은데, 리모델링 사업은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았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핵심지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사업도 괜찮은데 이게 외곽지로 갈수록 사실 한신한진은 핵심지라기보다는 외곽지이면서, 어, 리모델링 사업이다 보니까 투자성을 고려한다라고 봤을 때, 어, 그렇게, 어, 옳은 선택지, 뭐 높은 선택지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주성이 좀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어, 또 다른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음, 어, 시세를 한번 제가 보니까 이십삼 년 일월에 한 오억 정도로 저점을 찍었다가 최근에 시세들이 어, 조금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미 조금 약간 오른 가격을 주고 사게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내가 연소득이 사천 정도잖아요. 근데 가용시드가 일억이 있는데 오억 사천, 오억 오천짜리 아파트를 내가 거주하고 투자로 살려고 하면은 거의 뭐 사억에서 뭐 사억 오천은 대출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연봉이 사천이면은 월 실수령액이 뭐 한 이백구십만 원, 어, 삼백만 원이 채 되지 않을 텐데 사실은 내가 쓸 돈이 없을 거예요. 이거를 사게 되면. 그래서 저는 요 정도 내 자산 상황, 어, 소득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주택의 가격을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많이 써봐야 한 그 정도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금리가 사실은 아직까지는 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어, 좀 접근을 하는 거를 저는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신한진 자체가 나쁘다라기보다는 사실은 내가 가진 가처분 소득 대비 대출을 너무 무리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좀 낮다라고 좀 의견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단지도 전고점이 막 칠억대 이상까지도 갔던 단지다 보니까요. 뭐 오른다라고 하면은 뭐 그 이상 뭐 오를 수도 있는 가-, 어, 여지는 있는데, 우리가 사게 되면 뭐 이 년이든 사 년이든 들고 가야 되다 보니까 그 기간 안에 뭐 사억에서 사억 오천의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이자에 대한 부분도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질문을 하신 지역이 서울특별시 노원구, 어, 중계동 일대입니다. 뭐 중계동만 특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음, 창동하고, 어, 노원하고, 어, 해당 일대를 좀 이렇게 같이 보면은, 어, 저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매매 가격을 우리가 네이버에서 좀 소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아파트로 해놓고 매매 가격 해놓고 뭐 삼억에서 사억, 현재 어떻게 보면 연소득이 이제 사천이고 가용 시드가 한 일억 정도니까, 음, 대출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한 삼억 이하로 좀 받는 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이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소팅, 소팅을 해본 거고요. 그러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단지들이 우리가 포착이, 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지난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해당 일대를 좀 보면은, 음, 창동, 노원, 중계동 일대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세가 오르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해당 단지들을 여러 개 좀 보면서 좀 급매를 조금 우선하기에는 아직은 좀 괜찮다라는, 어, 의견을, 어, 드렸었죠. 그 영상을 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직전 영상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시로 한번 들어보죠. 뭐 이 단지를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상계주공 사 단지 같은 경우로, 경우도 좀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물론 작은 평형입니다만은 어차피 지금 아직 결혼 또 이 년을 앞두고 있고 혼자, 어, 나가서 사는 거니까 작은 평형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요 단지 같은 경우에는 올 상반기에 한 삼억 한 중반에서 한 후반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요. 아직도 그 가격 정도로 좀 머물러 있습니다. 보시는 거 그래프에도 보시면요, 가격의 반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아직 보면은, 어, 기회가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해당 일제 지역들의 아파트 단지들이 대부분 다 비슷한, 어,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이 중에서 좀 더 급매, 어, 괜찮은 조건의 매물들을 좀 선점해 보시면은 전 충분히, 어, 괜찮은 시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내가 이제 가처분 소득이 사천이고 한 일억 정도 있으니까 뭐 삼억대를 사게 됐을 때 한 이억 몇천 정도만, 어, 대출을 받는 거니까 아주 그렇게 큰 무리가 되는 선택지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죠? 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음, 마침 뭐 때마침 뭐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상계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에도 어, 정비사업 이렇게 속도를, 어, 내고 있고요. 상계주공 오 단지뿐만 아니라 이런 주변의 구역들 있지 않습니까? 많은 구역들, 여기 설명에도 나와 있는데, 노원구 일대를 보면은요, 재건축을 추진 중인 아파트만 뭐 마흔세 곳이 넘고요. 지금도 계속, 어, 속도를 내고 있고, 정부에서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제 거의 서두에 기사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공급에 대한 문제가 구멍이 뚫렸다라는 거를 정부 입장에서 인지를 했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 줄 수 있는 솔루션은 크게 두 가지다. 삼 기 신도시 아니면, 어, 정비사업일 건데 정비사업 속도를 좀 빨리 내주게, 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해당 일대도 보면은, 어, 충분히 저는 호재로, 어, 작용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대 초반에 연봉이 한 사천이고요. 미혼 직장인이신데 결혼은 약 이 년 후니까, 어, 사실은 결혼에 대한 뭐 합산을 한 소득으로 고려하기에는 아직은 좀 먼 미래다 보니까 결혼은 조금 제외를 하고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자기 자본 일억이고 연봉 사천일 때 거주하고 투자로 본다라고 하면은 중계동 및 상계동, 어, 재건축 추진 아파트를 한 삼억에서 사억 이하로 거주하고 투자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제 한신한진 같은 경우에 뭐 투자성이 없다라기보다는, 음, 보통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산을 하실 적에 대출을 얼마나 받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내 연소득이 만약에 사천이면은 곱하기 한 십 정도 했을 때 한 사억이거든요. 사억. 사억 이상의 주택을 취득하면은 사실은 좀 무리가 있는 선택지예요. 근데 연소득이 사천인데 거의 한 오억 오천을 취득하겠다라는 어떤 분의 생각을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로 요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금리가 높다 보니까 당분간 좀 높을 거예요. 내년 뭐 상반기는 좀 지나야지, 하반기쯤이 돼야지 금리가 좀 안정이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이 번의 선택지를 한번 어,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직까지 시세가 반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거고요. 뭐 단지를 뭐 이렇게 특정을 하기가 좀 어려운 이유는 여러 단지를 보면서 괜찮은 조건의 매물을 어, 충분히 어, 검토를 해보셔도 괜찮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